네, 오늘 이 자리는 정치검찰 조작기소 대응 특위 135일의 여정을 중간 보고 드리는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오늘로 우리 특위가 출범을 한 지 135일이 됐습니다. 지난 7월 7일 김병기 원내대표님을 모시고 TF로 출범을 해서 오늘까지 최선을 다해서 활동을 해왔습니다. 고발은 2건, 감찰 요청 4건의 실적이 있었고 기자회견은 총 15차례 진행을 했습니다. 쉬는 날도 없이 특위 일에 매진을 해주신 이건태 부위원장님과 우리 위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 말씀드리고요. 앞으로 더 많은 수고를 좀 부탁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특위 활동을 지원해 주신 당대표님과 원내대표님께도 각별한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 대장동 사건, 김용 전 부원장 사건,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을 우리 특위에서 다루면서 이 검찰의 불의한 민낯이 차츰 드러나고 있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님과 민주진영을 흔들기 위해서 증거를 조작하고 피의자를 회유하거나 협박한 사실이 당사자들의 진술을 통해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법무부가 조사를 벌인 결과 연어술 파티 진술 세미나 의혹이 사실임을 입증할 중요한 증거들이 확보되었고, 또 이 사안을 보다 철저하게 조사하기 위해서 서울고검에는 인권침해 점검 TF가 설치되기도 했습니다. 최근 대장동 일당에 대한 항소를 하지 않기로 결정하면서 정치검찰의 준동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대장동 사건의 핵심 증거인 정영학 녹취록이 사실은 검찰에 의해서 조작된 것으로 보이는데, 이런 녹취록을 증거라고 내밀었던 재판을 계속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는 정치검찰의 저의를 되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대장동 재판이 살아있어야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이 발목을 잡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정치적 의도가 있지 않고서야 검찰이 이럴 수가 있겠습니까? 검찰의 집단 반발이야말로 이 사건이 정치적으로 기획되었다라는 것을 방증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과연 검찰이 정의로운가? 그래서 항소 포기에 대해서 이렇게 반발하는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따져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검찰의 선택적 정의를 드러내는 사례는 수두룩합니다. 우리 특위에서 다루는 사안은 아닌데요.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해서도 누구에게는 항소를 하고 누구에게는 항소를 포기하는 것이 정치검찰입니다. 대장동 재판 항소 포기로 이익을 보는 사람이 이재명 대통령이다라는 취지로 주장을 했던 국민의힘 박수영 의원, 지난 9월 26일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1심에서 벌금 90만 원을 받았는데요. 검찰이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와 관련해서는 대법원 판단까지 받아야 했던 우리 민주당의 이상식 의원 입장에서 본다면 정말 억울할 노릇 아니겠습니까? 정치검찰에 대한 강력한 대응이 절실한 이 시점에 우리 특위의 역할과 의미가 더욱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건의 진상과 정치검찰의 실체를 널리 알려서 바로잡는 일, 결코 쉽진 않지만 누군가는 또 반드시 해야 되는 일입니다.
억울하게 기소되고 재판받는 수많은 동지들이 그 명예를 온전히 되찾는 날이 올 때까지 우리 특위는 지치지 않고 맡은 바 소임을 다해나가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 당원과 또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리면서 그간 활동 내역이나 각 사건에 대한 말씀은 여기 계신 위원님들께서 상세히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저는 이쯤에서 발언을 마치고 보다 자세한 내용은 위원님들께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